안녕하세요. 디시백터보 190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성능이 나빠지는 근본적인 원인은 공기 대 연료 혼합비 부적절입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책에서 보는 내용, 공연비를 따집니다. 이론 공연비가 어떻다 저떻다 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차량은 도로를 운행을 합니다. 오르막 내리막, 또 적재량을 얼마만큼 실었느냐, 공차냐, 이런 부분을 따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도로에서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책상머리에서 개발한다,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승용차로 해서 효과가 있다 없다 이런 쪽으로 백날 접근해봐야 정답을 찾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의문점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 의문점에 대한 답을 어느 정도 알려드릴 테니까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시고, 생각을 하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한테 호구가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동차 동일한 RPM에서 공기 대 연료 혼합비가 동일한가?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동일한 RPM으로 주행할 때 내리막길에서는 연료 차단이 됩니다. 그러면 연료 분사가 없습니다. 오르막길에서는 어떨까요? 연료 분사량이 최대치가 나오죠. 그러면 무부하 때 연료 분사량에 비해서 부하가 많이 걸릴 경우 10배 정도 연료 분사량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때 동일한 RPM이라 그러면 공연비가 14.7대 1에서 10배수로 늘어나게 됐을 때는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연료 분사량은 많은데 공기가 적게 되는 거죠. 그래서 농후한 연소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공기 대 연료 혼합비가 동일하지 않다예요. 과거에 MPI 엔진 이론 공연비를 많이 따졌습니다. 이론 공연비 14.7대 1이다 하죠. 그런데 오르막길에 부하를 걸어서 운행을 하면 어떨까 이거예요. 최대치로 걸어버리면 연료 분사량이 10배 정도 늘어난다 그러면 공연비가 2대1도 안 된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공기 대 연료 혼합비 중요합니다. 도로구배에 따라서, 주행 속도에 따라서 공연비는 달라진다. 운전 습관에 따라서 변하기 때문에 공연비가 농후한 연소로도 될 수가 있고 희박 연소로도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다음 의문점을 풀어봅시다. 연료 분사량을 가감시키면, 연료 분사량을 가감시킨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가속 페달을 푹 밟았다가 발을 뗐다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동일한 RPM에서 푹 밟는다고 해서 순간적으로 속도가 팍 늘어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연료 분사량을 5배 내지 10배 정도 분사를 했다 이거예요. 동일한 RPM입니다. 그러면 공기량이 순간적으로 5배 내지 10배로 공기량이 들어오냐 이거예요. 안 들어오죠. 그래서 실도로에서는 공연비가 이론 공연비로 되지 않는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 의문점 보겠습니다.
흡입 공기량을 가감시키면 연료 분사량은 가감되는가 이거예요. 이것은 가솔린 엔진에 throttle body를 열어줬을 때 흡입 공기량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조건을 만들면 연료 분사량이 증가합니다. 그런데 그 찰나의 시간을 보시라는 거예요. 흡입 공기량이 많이 들어온다는 센서 값을 ECU에 전달하면 연료 분사량이 증가하는데 그 짧은 시간에는 그게 되지 않는다. 그리고 흡입 공기량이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흡입 공기량이 많이 들어올 수 있게끔 throttle body를 열어줬을 뿐입니다. 흡입 공기량을 많이 들어올 수 있게끔 throttle body를 연다 하더라도 피스톤이 상사점에서 하사점으로 내려가면서 공기를 흡입하는 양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 상태에서 연료 분사량을 많이 분사하게 되면 농후한 연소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카본 발생량이 많아진다 해요. 그 다음 의문점입니다. 배기 저항을 감소시키면 흡입 공기량은 증가되는가예요? 배기 저항을 감소시키면 배기가 원활하기 때문에 그 배기가 원활한 만큼 흡입 공기량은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변 배기를 하죠. 가변 배기를 하면 소음기를 거치지 않고 배기가스를 바로 대기 중으로 빼버립니다. 그러면 흡입 공기량이 조금 늘어나게 됩니다. 배기 저항이 줄게 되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소음기 뺄 수가 없고 가변 배기를 하게 되면 너무 시끄러워요. 그러면 시끄럽지 않는 조건에서 배기 저항을 어떻게 감소시킬 거냐예요. 다음 의문점을 보겠습니다. 디젤 차량에 DPF는 다 장착되어 있죠. 유로6. 그러면 DPF를 장착하면 배기 저항이 증가되는데 이 상황에서 배기 저항을 감소시킬 수 있나 이거예요. DPF가 안 막혀야 되겠죠. DOC도 안 막혀야 되겠죠. 그런데 실제 주행하면 공연비가 맞지 않습니다. 긴 오르막길을 주행할 때 공연비가 좋지 않기 때문에 농후한 연소가 되고 카본 발생량이 증가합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DPF가 막혀요. 그래서 자동 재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동 재생한다고 해서 그 DPF 저항이 줄어들까 이거예요. 타고 나면 좀 잘 나가는 것 같아. 또 막히면 차가 끈끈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근본적으로 배기 저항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있느냐 이거예요. 어떻게 배기 저항을 줄일까 이겁니다. DPF 뒷단에 와류기 꼽는다고 해서 배기 저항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자, 다음 의문점입니다. 저항체를 흡기관에 넣으면 단면적 축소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연료 분사량이 많을 때 가속 페달을 푹 밟거나 오르막길을 주행할 때 푹 밟게 되지 않습니까? 이때는 가속 페달이 두 개입니다. 전자제어식 엔진은 가속 페달이 두 개라는 걸 염두에 두셔야 돼요. 과거에 불안자식 엔진은 가속 페달을 밟는 만큼 연료 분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전자식 엔진은 다릅니다. 엔진에 힘이 걸리는 만큼 연료를 분사하는 거예요. 자, 그게 어떤 이야기냐 하면 가속 페달을 쭉 밟는데 차축에 걸리는 힘이 없다.
그러면 공회전 때 연료 분사량보다 줄어듭니다. 회전당 연료 분사량이 줄어든다 이거예요. 그래서 흡기관에 저항체를 삽입하고 오르막길을 주행한다, 고속 주행을 한다 하면 그 저항체로 인해서 흡입 공기량이 부족해집니다. 그렇게 부족해지면 연료 분사량이 많은데 연소가 제대로 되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매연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흡기관에 저항체를 삽입해 두면 긴 오르막길을 주행한다거나 중량적재에서 시내주행에서 가속페달을 푹푹 밟는다거나 고속주행으로 공기 저항으로 인해서 엔진에 부하가 많이 걸릴 때 연료 분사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매연 발생량이 증가합니다. 자, 다음 저항체로 배기관을 축소시키면 어떨까? 연료 분사량이 많을 때는 부하가 증가하게 되는데 이때 부하가 증가하게 되면 결국은 연료 분사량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의문점이 생기시는 분은 많을 겁니다. 배기관에 엔드 쪽이든 중통이든 이렇게 저항체를 삽입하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연료 분사량이 줄어들어요. 왜 그럴까요? 배기에는 산소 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기관을 적당히 막아 놓으면 산소 센서에서 농후한 연소라고 판정할 수 있는 신호값을 ECU에 전달하게 됩니다. 그럼 연료 분사량을 줄여요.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엔진에 힘이 안 걸렸을 때는 배기관을 축소하면 도움이 된다 이거예요. 고속으로 달리는 도로가 아니고 시내 주행에서 가속 페달을 살살 밟고 다닐 때 배기관을 축소시키면 연비가 올라갑니다. 그건 산소 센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오르막길을 올라간다 하면 가속 페달이 두 개라 했지 않습니까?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조금 밟더라도 엔진에 걸리는 힘에 따라서 연료 분사량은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밟은 만큼 연료 분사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농후한 연소가 되죠. 농후한 연소가 되면 카본 발생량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매연이 많이 나오게 돼요. 대부분의 승용차 운전자들은 휘발유 차량, LPG 차량 이런 것을 타고 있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배기관에 매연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런데 디젤 차량, 과거 차량들 있죠. 유로3 정도 되는 차들. 그 차들은 DPF가 없어요. 그러면 배기구로 매연이 나오는 게 눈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DPF가 장착되어 있다 그러면 DPF가 필터이기 때문에 매연 나오는 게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DPF 앞에 전단을 보면 매연이 꽉꽉 찌들어 가지고 붙어요. 그럼 시내 주행을 하면 어떻습니까? DPF 재생 주기가 짧죠. 장거리 주행을 한다, 고속도로 주행을 한다 하면 DPF 재생 주기가 길죠. DPF도 잘 안 막히죠. 그런데 시내 주행을 하는 차들은 잘 막힙니다. 불완전 연소가 많이 발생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배기관에 단면적을 축소시키는 그런 형태와 같은 저항체를 삽입했을 때 초짜 운전자들, 자동차 엔진을 모르는 사람들은 출퇴근하면서 가속 페달을 살살 밟고 다니면 차가 연비가 올라가니 어쩌니 합니다. 그런데 그게 연료 분사량이 적을 때 도움이 되지만 오르막길, 엔진의 부하가 많이 걸릴 때 손해를 본다 이거예요. 그래서 한편으로 덕보고 한편으로 손해보니까 달아도 모르겠다 이거예요. 와류기를 꼽았는데 어떤 때는 좋고 어떤 때는 안 좋고, 고속으로 달려보면 땡기고, 남아가스가 많이 나와서 유증기 발생량이 많고, 흡기 호스 이쪽에 엔진 오일이 고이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배기관을 축소시키거나 배기저항을 높이게 되면 엔진에는 좋지 않다 이거예요. 그럼 다음 의문 좀 보겠습니다. 배기저항이 증가하면 유증기 발생량이 증가하는 이유는 뭘까요? 배기저항을 증가시키게 되면 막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배기 브레이크를 쓴다, 또는 DPF가 막혔다, 또는 배기관 안에 저항체를 막 집어넣었다 하면 유증기 발생량이 증가합니다. 왜 증가하느냐? 흡입, 압축, 폭발 배기 행정이 있습니다. 그러면 배기 행정에서 피스톤이 하사점에서 상사점으로 밀어 올립니다. 그런데 배기가 원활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 연소실에서 나가야 되는 연소가스, 그 가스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배기 밸브 가이드 쪽으로 나갑니다. 또 피스톤 링 사이로, 그 틈새로 엔진 오일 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배압을 증가시키면 좋지 않다예요. 배기를 너무 원활하게 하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이거예요. 그러면 회전수가 낮을 때, 부하가 적게 걸릴 때, 이때는 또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배기관을 평균값을 만들어서 엮는다 해요. 반경이 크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그러면 낮은 회전수도 손해를 적게 보고, 높은 회전수도 손해를 적게 보고, 낮은 부하에서도 손해를 적게 보고, 높은 부하에서도 손해를 적게 보는 그 중간 지점의 값을 가지고 배기관을 설계를 합니다. 그런데 화물 차량 어떻습니까? 중량 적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럼 오르막길을 타야 돼요. 또 시내 주행을 하면서 가속 페달에 힘이 없으니까 밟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공기가 안 들어오는데 배압이 걸리면 부하가 증가하고 연료 분사량이 늘어나는데 공기량은 부족하다. 그럼 매연이 더 나와요. 그러면 배압이 증가하면 유증기 발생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유증기 속에 포함된 엔진 오일 어디로 가냐 이거예요. 흡기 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국산 차량들 흡기 한번 열어보세요. 인터쿨러 호스 열어보거나 터보 전단 열어보면 엔진 오일이 떡지떡지입니다. 어떤 차들은 흐릅니다. 인터쿨러 호스 국산차 한번 열어보세요. 열어가지고 보면 오일이 쭉 나와요. 그런 차량에 배기관에 저항체를 삽입해서 또는 DPF가 막혀서 배기저항이 증가한다 하면 엔진은 계속 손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배기압력이 과하다. 엔진 손상되는 이유는 간단하죠. 저항이라는 거예요. 그럼 저항을 줄여야 돼. 그럼 저항을 줄이게 되면 소음이 늘어나. 그럼 소음이 늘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배기압력을 줄여야 되는데, 배기압력이 과하면 연소가스가 엔진 오일 쪽으로 들어갑니다. 피스톤 링 사이로 해서 또 밸브 가이드 쪽으로 해서 연소가스가 들어간다 해요. 그러면 남아가스가 나오게 되고 그 남아가스가 흡기로 들어가서 인터쿨러 입구 출구 쪽에 오일이 들어간다 해요. 그리고 인터쿨러 내부에는 엔진 오일과 온도 차이로 인한 결로 현상, 그 현상으로 인해서 물이 생깁니다. 그래서 인터쿨러 밑에 볼트가 있지 않습니까? 볼트 두 개를 풀면 오일이 나오고 물도 나오고 하죠. 그러면 CCV 필터를 장착해 두면 그 현상을 조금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CCV 필터가 있다 하더라도 엔진 만들 때 합금, 열처리, 가공, 조립 기술이 부족하게 되면 CCV 필터 성능이 너무 뛰어나게 됐을 때 엔진이 파손됩니다. 그래서 적당히 걸른다 이거예요. 화물차를 타시면 CCV 필터는 제때제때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차를 뽑으실 때 가급적이면 배기 브레이크가 있는 것보다 리타드가 있는 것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두 개 다 같이 있다 그러면 가급적이면 배기 브레이크를 사용하지 않는 운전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엔진을 오래 써야 되겠죠. 고장 없이. 그래서 이 부분은 생각하시면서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화물차를 운행하시면 터보차저 고장나면 몇백만 원이죠. 막터보는 얼마 안 합니다. 그래도 비싸요. 그런데 쌍터보도 있고 또 대형 차량들 터보차저 비쌉니다. 몇백만 원에서 돈 천만 원짜리 가요. 그러면 터보차저가 왜 고장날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터보차저 축이 축 방향으로 앞뒤로는 대체적으로 왔다 갔다 잘 안 해요. 그런데 좌우로 흔들어 보면 떨까닥떨까닥 해요. 왜 그럴까? 회전차인데 왜 좌우로 흔들릴까요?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좌우로 흔들리는 것은 좌우 방향에서 힘이 가해진다는 거예요. 때린다는 거죠. 그러면 그 때리는 걸 무엇으로 때릴까 이거예요. 역류로 때리는 것입니다. 엔진에는 압축 시장 행정, 오버랩 타이밍, 그때 역류가 흡기 쪽으로 튀어나옵니다. 그 튀어나오는 충격이 터보차저 임펠러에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때리게 되면 터보축이 흔들린다 해요. 그래서 작은 차량들 보면 레조네이터가 달려가 있습니다. 레조네이터 없는 차량도 있죠. 인터쿨러 호스 승용 차량들 보면 과거에는 그래도 고무 호스 이런 걸 꼽아놨습니다. 터보차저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면 고무 호스를 해놓으면 어떻습니까? 역류가 빵 나왔을 때 어느 정도 충격을 완화시켜주죠. 레조네이터도 그런 용도로 꼽혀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원가 절감 차원에서 고무호스 안 엮는 차도 있어요. 그냥 플라스틱으로 관을 만들어 버립니다. 자, 그러면 화물차들 봅시다. 화물차들 레주레이터 있습니까? 없어요. 인터쿨러 호스 그것만 있습니다. 인터쿨러 호스에서 역류로 인해서 발생하는 충격을 완화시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속 페달을 많이 밟는다, 부풀어 올랐다가 또 쪼그라들었다가 이렇게 하죠. 역류를 완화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역류 충격을 많이 완화시킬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역류를 완화시키면 터보차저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다, 오래 사용할 수 있다, 이 부분도 아셔야 됩니다. 엔진 출력을 올린다, 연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출력을 올린다, 힘이 없어서 출력을 올린다 하시는 분들 중에 과거에 ECU 프로그램을 조작해서 매핑을 하시는 분 많았습니다. 왜? 20년 전 이 정도 됐을 때는 뭐 400마력, 420, 440 이런 게 대다수였습니다. 460 뭐 이 정도 됐죠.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자동차 메이커에서 그 매핑 시장조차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럼 440에서 460, 500마력, 520마력, 540마력, 650마력, 770마력 이런 나오지 않습니까? 엔진 블록은 비슷해요. 엔진 수명이 단축되든 말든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적당한 기간 고장나지 않으면 된다 이거예요. 거의 한계치까지, 블록이 견딜 수 있는 거의 한계치까지 다 써먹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자, 연료 분사량을 늘려서 매핑하는 방식, 흡기 공기를 가압해서 매핑하는 방식, 이 두 가지를 혼용해서 출력을 올립니다. 그런데 내구성은 줄어든다예요. 그럼 사살 타고 다니면 되겠죠. 중량 적재 안 하고 사살 타고 다니면 되는데 중량 적재 안 하려고 화물차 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량 적재를 합니다. 그럼 실도로에서 중량 적재를 하고 운행할 때 평지길이나 내리막길만 운행하는 것도 아니고 또 원활한 평탄한 고속도로만 운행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 시내주행도 한다 이거예요. 가다 서다 반복하면 가속페달 푹 밟았다가 뗐다가 할 수밖에 없고 오르막길에 가속페달을 푹 밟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안 밟아도 ECU에서 연료 분사량을 정량시킨다. 왜? 엔진에 걸리는 힘에 따라서 연료 분사량을 정량시키기 때문에요. 그러면 연소율이 좋지 않다요. 연료 분사량에 비해서 공기량이 적게 들어오니까 면이 쏟아지겠죠. 또 면을 더 쏟아지게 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EGR이 있습니다. 엔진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억제하기 위해서, 질소산화물을 줄이기 위해서 EGR 밸브를 엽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더 휘발이가 없어져요. 그러면 신선한 공기 많이 넣어줘야 되는데 넣을 방법이 있습니까? 자, 그래서 매핑이 좋으냐, 흡입 공기를 가압해서 공기량을 더 정량시키는 게 좋으냐, 어떤 게 좋을까요? 차를 오래 쓰시려면 시중에서 ECU 프로그램 조작해서 출력을 올린다, 50마력 올린다, 100마력 올린다 하는 것보다 자기가 원하는 마력수, 그 마력수에서 공기를 더 가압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해야 가장 좋은 매핑이 된다요. 자, 전반적으로 한번 이렇게 의문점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정도만 아셔도 바보는 안 될 거예요. 호구는 안 될 거예요. 어설픈 애들한테 속아서 뒤통수 맞고 이런 것은 면할 수 있을 거다 이겁니다. 아셨죠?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